그러니까 1월은 1월끼리 맞추고 2월은 2월끼리 맞추고 3월은 3월끼리 맞추는 거야.
아,
에이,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치면서 배우면 돼. 치면서.
아. 아, 형. 들었는데 형이 그렇게 개그를 잘 친다면서요?
오, 그럼 내가 농담을 하고 나면은 다 이렇게 빵빵 터졌지.
그쵸? 그쵸?
터졌었지.
그러면 형이 그렇게 개그를 잘 치면 저 좀 가르쳐주면 안 돼요? 저 배우고 싶거든요.
아, 배우고 싶다면야. 근데 책임 못 진다.
아, 예.
그러면은 막 이런 게 있어. 기본적으로는 피아노가 떨어지면 어떻게 피아노? 아니면 바나나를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막 오렌지를 먹으면 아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아 이런 것도
그래. 이렇게 잘 따라하면 올 겨울에는 보드 타러 가겠지?
아, 이제 태광이랑도 친해졌으니까 걱정할 게 없네.
아 그러게. 지훈이 공백 많이 걱정했었는데.
아, 그러면 저 소원 하나만 들어주세요.
보드지? 그래, 겨울만 돼봐라. 질리도록 타러 가자.
아 근데 진아랑 빛나도 잊으면 안 된다.
야, 태광이 많이 늘었네. 이러다 나 또 지겠다.
아 똥만 싸는 너랑은 차원이 다르지. 그치 태광아?
아, 또 똥 쌌어. <laughs>
이거 완전 똥싸개구만.
좀, 좀, 뭐야?
어? 이건 뭐지?
뭔가 불안한데.
귀 동아리는 최소 활동 인원을 채우지 못해 영구 폐부됨을 알려드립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5년 전 이야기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아, 그때만 해도 진아랑 빛나는 태광이만 따라다녔잖아. 그치?
맞아.
왜 그랬지?
<laughs>
왜 그랬어?
왜 그랬어요?
어? 근데 이 기억나? 오징어. <laughs> 야, 5년이 지나도 어떻게 오징어야, 오징어. <laughs> 어?
야, 너 그때 이거 기억나? 취한 거 아니었어?
어? 오징어 먹을래?
자, 이렇게 다들 오랜만에 모였는데 같이 짠하자.
짠, 짠.
짠.
어, 오빠 이제 간식 사갖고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
그렇게 태광이만 좋아하던 빛나와 진아는 각각 남자친구가 생겼다. 태광이는 그 잘생긴 얼굴을 이용해서 연예인이 되었다. 그리고 스노우보드에 대한 한을 풀기라도 하듯 매일 해외로 보드를 타러 다닌다.
자, 여러분 수업 시작할게요. 개그라는 것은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21년 만에 개그에 물이 오른 창근이는 개그학의 창시자이자 1인자가 되어 강의를 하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우리 몸 안에 있는 개그 본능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의 뼈, 모든 것의 근원에는 개그가 숨어 있다는 그런 이론인데요. 여러분의 뼈 안에도 개그가 숨어 있고 이 책상 안에도 뼈가 그리고 그 뼈 안에 개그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상으로도 그리고 저와 이 책상만으로도 개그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거네.
집필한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어제 그 이메일 답장을 못한 거는 내가 핸드폰이 3G가 안 터져서 아 진짜 쏘리지가 안 터져서 알고 있어.
네. 아, 어떡해.
이런 너 애들이 자지러져가지고 이게 아예 할 줄을 모르네. 이게 서 있지도 못하겠어?
괜찮아요, 교수님.
어?
교수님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아, 나도 알고 있어. 그리고 너희들 빨리 숙제 다 해오고 알았지?
네.
과제 제가 제일 먼저 낼 거예요.
당연하지.
제가 제일 아마 잘해서 낼걸요?
내가 제일 먼저 낼 거야.
아, 이제 그만 가봐 이제.
네.
그리고 나에겐 더 이상 학고란 없다. 장학금이 있을 뿐.
아침에 일어나 너에게 짧은 인사를 보낸다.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나는 널 생각하고 있어.
응. 어, 왜?
오빠 밥 먹고 해.
알았어.
편지를 쓸게. 반가운 사진 속 그 표정.
오빠 공부 잘 돼?
어, 잘 돼.
오빠 공부 그만하고 이것도 좀 먹어.
야, 너 미쳤냐? 우리 지금 여자만 뽑기로 했잖아.
야, 니 내가 또 피박.
그때만 해도 보호회를 하면서 똥 같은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났다.
피박은 너의 인생.
진짜 보드게임 좋아해요, 저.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똥들도 추억이 되었고 똥은 우리에게 좋은 인연들을 만들어 주었다.
보호의 뼈를 묻을게요. 껴주세요. 보호의 최고! 최고!
아, 맞다. 지훈이는 가기 싫다고 울기까지 했으면서 적성에 맞았는지 보호회고 뭐고 직업 군인이 되었다.
이 늦은 시간에 안 자고 뭐해? 여전히 접속 중이면 어떡해?